영령검총 무상망혼이입니다. 별 내용은 없지만 9렙으로 바로 클리어되길래 공유해봅니다. 그냥 딜의 84%가 종오나라 종오나가 다 한 것 같다네요. 다음 캐릭은 대체 뭘 낼라고.
ベラちゃん、私を守って。
살짝 기 모아주다가
使う方法やこのお客じゃない。まだ覚えている。ベラちゃん、私を守って。この人お客じゃない。
토템 튀어나오면 달카로 궁, 또 살짝 기 모아주고
お客じゃない。
수벨라 종오나의 궁, 버프 들어오면 종오나 궁, 혈문의 라미아 달카로 궁.
無限に連なる過去が今を織りなす。
바로 종오나와 라미아도 궁 날립니다.
無限に連なる過去が今を織りなす。
모자 튀어나온 거 그냥 바로 써주고 달카로 종오나 궁 써서 마무리합니다. 토템을 바로바로 부셔주지 않으면 단체로 얼어붙으면서 죽을 때까지 안 풀리니 조심하세요. 아니면 또 내가 뭔가 모르는 버그가 터진 건가.
勝利は私たちを次なる戦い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しかしたった一度の敗北は永遠の滅びを招くのです。